오늘의 별자리 운세 25년 10월 07일 오하아사입니다. 12. 게자리. 연애운은 조금 흐트러지는 모양새네요. 상대방의 태도에 불안함을 느낄지도 몰라요. 주변 사람들에게 상담해보세요. 주황색 계열의 소품을 사용하기. 11위 물고기 자리. 숫자나 결과에 눈이 가기 쉬워지네요. 더 소중히 해야 할 일이 분명 있을 거예요. 소원해진 사람에게 편지를 써보기. 12. 전갈자리. 독점욕이 강해지고 있는 것 같아요. 다른 사람의 마음을 헤아려 보아요. 헤어빗으로 머리를 빗기. 9위 염소자리. 지금까지의 노력이 물거품이 될 것 같아요. 달콤한 말에는 넘어가지 마세요. 같은 식재료를 놓고 맛을 비교해보기. 8위 처녀자리. 놀라운 절약 비법을 발견할지도 몰라요. TV나 인터넷의 특집 프로그램을 확인하기. 아이쇼핑을 즐기기. 7위 황소자리. 기쁜 만남이 있을 예감이에요. 적극적인 자세가 행운의 열쇠랍니다. 액세서리를 직접 만들어 보기. 6위 사수자리. 잊고 있던 비상금을 발견할 거예요. 방을 꾸미는 것에 행운이 따를 거예요. 햄에그를 먹기. 5위 사자자리. 커리어 향상을 목표로 삼을 수 있는 시기예요. 오늘부터 할 수 있는 일을 시작해보세요. 베개시슬 새로 사기. 4위 양자리. 커다란 성취감을 얻을 수 있을 거예요. 동료들과 힘을 합쳐보세요. 관람차가 보이는 장소에 가기. 3위 물병자리. 새로운 일에 도전할 기회예요. 워크숍에 참가해보는 건 어떠세요? 인테리어 소품 가게를 구경하기. 2위 천칭자리. 라이벌에게 한 발 앞서 나갈지도 몰라요. 작업을 일찍 끝내면 정말 좋을 거예요. 연필을 사용하기. 1위 쌍둥이 자리. 만족스러운 쇼핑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직감을 믿으면 good이랍니다. 멋진 상품을 만날 수 있을 거예요. 서먹서먹한 사람에게 먼저 인사하기. 오늘의 오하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동매야에 감사합니다.